바인딩은 프론트 바인딩과 리어 바인딩으로 구성되어 있고, 바인딩의 종류는 open toe로 구성된 소프트 바인딩, 그리고 hard shell과 이너로 되어 있는 하드 바인딩이 있습니다. 소프트 바인딩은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다루기가 편한 대표적인 바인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드 바인딩은 빠른 반응과 섬세한 컨트롤을 위해서 상급자들이 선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인딩 사이즈 같은 경우 소프트 바인딩은 조이개와 다이얼 등으로 일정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는 운동화 사이즈를 맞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드 쉘을 구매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브랜드에 따라서 발볼과 발등이 낮거나 좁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너에 따라서 체감상의 차이가 클 수 있으니 충분한 상담과 정확한 사이즈를 checking하여 구매하시길 권장합니다. 첫 번째, 프론트 바인딩과 리어 바인딩을 어떻게 조합할지 이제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 입문자의 경우 프론트 바인딩은 소프트 바인딩으로, 리어 바인딩은 슬리퍼로 추천하는 편이며, 중급자와 상급자의 경우 소프트에 슬리퍼, 소프트에 소프트, 하드 바인딩에 슬리퍼, 하드 바인딩에 소프트, 하드 바인딩에 하드 바인딩인 더블 바인딩 등 다양한 조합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가격은 바인딩 조합에 따라서 큰 차이가 보일 수 있는데 적게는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이며 크게는 120만 원부터 200만 원까지 큰 차이가 납니다. 따라서 본인의 예산에 맞게, 본인의 실력에 맞게 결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전 같은 경우 업장용이나 개인용으로 고무로 된 바인딩을 다루기 쉽고 편하기 때문에 선호했지만은 현재는 다루기 쉽고 편하면서 반응성이 향상된 소프트 바인딩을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해외나 top class 선수들도 소프트 바인딩이나 하드 쉘을 선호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본인의 예산과 실력, 바인딩의 조합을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바인딩과 플레이트의 이제 조립법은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바인딩 보시면은 구멍이 이제 5개가 되어 있는데, 기본 세팅 하실 때는 가운데다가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팅하실 때는 처음에 가운데 먼저 살살 박아두고 나머지 조금씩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를 기준점을 하시면은 나머지 이제 그대로 이제 insert를 조립을 하시면 돼요. 이제 리어 슬리퍼 이제 조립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일자로 이제 해서 세팅을 하지만은 반대로 내가 편한 방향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조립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레이더 슬리퍼는 이제 반면에 바닥에 이제 나사가 달려 있기 때문에 플레이트는 그대로지만은 바인딩 자체를 틀 수가 있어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바인딩을 틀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핀 박스와 핀 그리고 윙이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세팅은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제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 이제 보시는 거에 따라서 스타일에 맞게 세팅을 이제 도와줄 겁니다.
여기까지 수상스키 장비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오픈 카톡이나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